단단한 껍질 속의 놀라운 비밀, 호두. 구독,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한 견과입니다. 이 성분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혈관벽의 염증을 완화시켜 혈관이 굳는 것을 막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호두 안에 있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해 혈관 속 노폐물 쌓임을 방지합니다. 호두 속 풍부한 폴리페놀, 토코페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이 성분들은 노화 예방은 물론이고 만성 피로와 면역 저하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호두에는 단백질, 식이섬유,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이 고루 들어 있습니다. 이들은 근육 회복과 면역 강화, 피로 개선에 도움을 주고 세포 대사를 촉진해 몸의 활력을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엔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관 속 지방을 줄이고 혈전을 예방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호두 속 아미노산인 아르기닌은 혈관 내벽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두뇌 기능 향상입니다. 폴리페놀과 비타민 E가 뇌세포를 보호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능력 저하, 치매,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피부 노화 방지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피부 세포의 산화를 억제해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호두 속 건강한 지방은 피부 속 수분을 지켜줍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아연과 셀레늄이 면역세포 기능을 활성화해 감염과 염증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다섯째, 혈당 안정입니다. 호두는 포만감을 유지하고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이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비슷한 효능을 가진 식품으로는 아몬드, 캐슈넛, 피스타치오가 있습니다. 모두 호두처럼 항산화 성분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호두는 생으로 먹거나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이면 좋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 다섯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이 아닌 적당량을 꾸준히 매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